자, 오일입니다. 오일 오션. 자, 돌아왔다. 아, 왜 자꾸 맞니? 자, 또, 또 이거다. 아, 씨발. <laughs> 잠깐만요. 자, 방금 세 개 남았을 때, 딱 한 바퀴 돌고 와서 세 개 남았을 때, 점프를 해서 이제 그 안쪽, 그 안쪽 영역으로 들어가면은 거기서 한 개를 먹을 수밖에 없어. 맨 처음에 있는 한 개를 먹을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먹을 수밖에 없고, 그 순간에 이제 그 방향을 바꿔서 뒤쪽에 튕기고 점프를 하면은 앞쪽으로 와서 중간에 걸 안 먹고, 그리고 가장 끝에 걸 먹어. 그리고 가장 끝에 걸 먹고 나서 앞쪽으로 와서 튕기고 점프를 하면 중간에 걸 다시 건너뛰어서 또 마지막에 한 개를 먹어. 그러니까 마지막에 빨갛게 변해 있는 한 개를 먹는다고. 그러면은 씨발 계속 무한 루프인 거야.
점프가 답이 아닐 수도 있겠어요. 점프가 답이 아닐 수도 있겠어요. 아마. 아마도. 이거는 좀 생각해봐야겠다. 여러 번 해봐야지 또. 내가 계속 점프만 하고 있는데 점프가 답이 아닐 수도 있겠어. 아우 샹. 명사야, 닌 저거 깼나? 깜짝이야, 씨발. 야, 이거 제목이 오일오션이잖아. 그래가지고 내가 못 깼다고? 왜? 손재주가 없어서? 오일오션이라 가지고 내가 이거 방, 그니까 그 뭐야, 영상 제목을 기름, 기름바다라고 해놨더니 유튜브에서 약관 위반으로 영상을 막아보더라. 환경 문제 그런 거라고 생각했나봐. 그 새끼들 가끔 제목으로 뭐 막거든. 정희씨 안녕하세요. 아니 명서 니 새끼야. 그러면은 그 뭐야, 질, 지는 그걸 깨지도 못하고 나한테 이걸 시키고 있단 말이야? 이 못된 놈이. <laughs> 액트 투에서 이제 요 스모가 시작되는군요.
아니 왜 이럼? 예, 기름 범벅으로 이렇게 바꿨어요. 예, 환경 문제에 대한 고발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해서 아마 그렇게 막아놓은 것 같은데, 사실 난 납득이 잘 안 되네. 오. 헐. 저 싸가지 없는 새끼. 아! 왜 저걸 당했을까, 바보같이? 바보니까 바보같이 당했겠지? 생각해보면 그러네. <laughs> 예, 바보니까 저런 일 당했죠. 이빠 이빠. 자, 스모그 때문에 링 숫자가 줄어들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스테이지는 느긋하게 할 수가 없는데 난 그게 되게 마음에 안 드네.
정현씨는 이건 매니아 해봤다 그랬어요? 자, 또, 또 이거다. 나 이거 언제 깰 수 있을까? 에이, 씨부랄. <laughs> 어, 점수가 저렇게 됐구나. 얘 아까 왔던 데 아닌가요? 왔던 데인데? 왜 와서 괜히.
링만 잃었네. 그러니까 저 보호막만 잃었네. 웬 영 별로네. 자, 깼고요.